지역신문은 그 지역의 관심거리나 유용한 정보를 주민들에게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강남구 대치동 어르신들이 동네 이야기를 담은 신문을 발행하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재능기부 봉사단의 공연 현장입니다. 수첩에 메모도 해가며 공연을 취재하는 어르신들. 소소한 지역 행사와 정보를 알리는 대치타임즈 기자들입니다.
대인 관계라든가 이렇게 그 취재할 때 만나보면은 그 만나기도 좀 어렵고 또 여러 번 찾아가야 되고 또 그분들의 그 대화 내용에 이게 정확도가 있는지 없는지 다시 확인도 해봐야 되고 이런 게 참 어려웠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대치노인복지센터에서 신문 제작반 활동을 하던 어르신들. 그동안 동아리 형태로만 운영됐는데 렛츠런 문화공감센터 선릉지점의 지원으로 지난 구월 대치타임즈를 창간했습니다.
주변에 누구든지 도움을 필요한 사람한테 글로든지 뭘로든지 도울, 도우면서 이제 남은 생애를 좀 살고 싶어서 열심히 열심히 뛰면서 도움을 드리려고 활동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작에 참여하는 인원은 모두 열 명. 젊은 시절 학보사와 사보, 통신사에서 활동하거나 한 번쯤 우리 사는 소식을 사진으로 담고 펜을 들어 글을 써보고 싶던 대치동 주민들입니다.
혹시나 저희가 부족한 점이 많았는데도 네. 이렇게 격려를 많이 해주시고 또 정기 구독을 하시겠다는 분이 삼 호, 사 호 하고 나서부터 계속 늘었어요. 신문사를. 그런 점에서 보람을 느끼고 항상 주민들에게 감사함을 느낍니다.
새벽부터 대치동 곳곳을 살피며 취재에 나선 지 벌써 반년. 지난 구월부터 매달 한 번씩 올해만 네 번의 신문을 발행했습니다.
아, 일단은 어르신들이 아, 내가 이런 거 한다. 또 이런 거에도 관심사가 있다. 그러다 보니까 지역적으로 보지 못하고 그냥 흘렸던 부분에 대한 것들도 더 관심이 많아지신 것 같아요.
독자가 많이 참여할수록 좋은 신문이 된다. 지역 주민들의 참여와 성원, 실버 기자들의 발품으로 만들어가는 대치타임즈는 지역 알림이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씨앤앰 뉴스 지역배입니다.